진짜 배방구를 해버린 것이. 나 이런 만화가 너무 좋더라. 이거 마시로 개웃기. <laughs> 아, 이거 봤어요?
네.
아, 이거 마시로 개웃기게 생김 진짜로. 아, 진짜. 아이, 개웃기네. 붕어빵 던지고 비둘기한테 달려가려고. 아, 저게 너무 웃겨. 그래, 이거 나 이사하는데 이거 그림 이거. 근데 이거 뿌리아는 떨어져도 돼.
넨 이제 용돈 받을 나이야.
이 이삿짐은 안 돼. 내가 댓글에 그렇게 남겼어. 뿌리아는 떨어져도 돼. 하지만 내 이삿짐은 안 돼. 뿌리아는 안 죽으니까. 하지만 내 이삿짐을 죽는다고! 땅이 차갑다고?
유자 늙어서 잘못 떠.
아쉬운 거지.
이게 어제 카페에 편지 쓴 놈이랑 같은 놈이 맞나?
아, 제 편지 언급하지 마세요.
와, 언제는 지 코뼈 사건 때 사과 뭐가 중요해 이랬으면서 진짜 나 매매라온다 까매진다 나 죽는다 진짜로.
부끄러우니까. 제 편지 언급하시지 마시라고요. 언급하시지 마시라고요. 제 편지 언급하시지 말라고요. 아, 낭독 안 합니다. 직접 가서 보세요. 전 그런 거 안 합니다. 전 그런 거 안 하는 개쿨한 성격이라서. 에겐 따비는 되졌습니다.
이럴 때만 테토야.
<laughs>
편지 칸 X에 적을까 했는데 오늘은 뭔가 카페에 글을 적어주고 싶어서 이렇게 타이핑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이 새끼가? 엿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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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엿먹어.
히히. 앵쿨한 게 아니라 부끄러워서 못 보는 거 아닌가요?
하, 아닌데요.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부끄러워하는데요.
안녕하세요, 따비예요.
저는 별로 그런 거 안 부끄러워하고 저는 좀 오히려 그런 거 좀 이 미친 새끼들이 그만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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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라고 그만해라 그만하라고 그만해라.
사실 최근에 제가 이사도 그렇고 이것저것 많은 일들이 겹쳐 많이 쉬기도 하고 많이 지치기도 했었어요.
아이고.